후반부에 가서 또 이게 다음 거를 보기 위해서 후반부에 뭔가를 움직이시게 되면 후반부에 조금 꺾이는 운세다.
음.
안녕하세요. 천후보살입니다.
자, 이번 시간에는 미리 보는 2025년도 신년운세 중에요. 개띠분들 시간인데, 이 개띠분들은 을사년 새해를 맞이하시면은 운세에 또 어떤 변화 변동들이 들어오실까요?
네. 개띠분들 을사년 운기 나쁘지 않습니다. 25년도에 상반 후반으로 본다고 하면 조금 이 상반하고 후반부의 운세 흐름의 차이가 조금 많이 나는 띠예요.
음,
그래서 1월부터 6월 상반에는 운이 괜찮다.
네,
7월부터 12월까지는 아주 힘들다.
네,
그러니 상반에 지키고 상반에는 조금 벌려서 내가 막 모아놓는다고 하면 후반부에는 좀 지키는 형국으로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음, 음,
왜냐하면 이 개띠분들이 올해도 그렇게 나쁘지 않은 해운년 보내셨을 건데요.
네,
일단 내년에 들어가면서부터 상반부까지 이게 상승하는 운이다가 후반부에는 조금 꺾여지는 운세예요.
음,
그렇기 때문에 이 투자나 뭐 이런 거를 하시는 분들은 상반부에는 조금 이것저것 이렇게 저렇게 조금 넓혀 가시다가 후반부에는 조금 관망하고 계시는 게 좋아요.
네, 네, 음.
네.
어떻게 보면 뭔가 투자를 해야 된다, 투자 쪽에 관련된 일을 하신다 그러면은 상반기에는 투자를 하시고, 이 조금 뒤로 갈수록 지켜만 봐라.
네. 네. 그쵸.
음,
그리고 뭔가 문서, 뭐 집을 사거나 부동산을 사거나 뭐 이런 것들 상반부에는 하시는데 후반부에는 안 하시는 게 좋아요.
네. 근데 그러면은 금전이라는 흐름 자체가 상반기에 괜찮기 때문에 또 투자를 하라는 건가요?
네. 그렇죠. 상반기에는 그러니까 하는 대로 조금 돼, 돼. 근데 후반부에 가서는 아, 이게 이 상반부에 해놓은 거는 괜찮은데 후반부에 가서 또 이게 다음 거를 보기 위해서 후반부에 뭔가를 움직이시게 되면 후반부에 조금 꺾이는 운세다.
음,
직장인들도 마찬가지로 상반부에는 막 이렇게 내가 뭔가 하려고 했던 거 막 추진하고 진행하고 뭐 이런 것들 괜찮아요. 근데 후반부에는 무리수를 두게 되면은 상반부에 내가 조금 올라갔던 운세가 후반부에 좀 꺾인다.
네, 네. 음.
그렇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.
그럼 주의해야 될 점은 일단은 이 하반기가 조금 개띠분들은 주의를 좀 더 해야 된다는 말씀이신 거네요.
그렇죠. 상반부의 운세를 이렇게 올려놓으신 다음에 후반부에는 조금 이렇게 지켜가신다?
음, 음,
이런 쪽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좋습니다.
네.
혹시 또 개띠분들이 이런 금전의 흐름 말고 조금 새해를 맞이할 때 주의를 좀 했으면 하는 게 또 있을까요?
개띠분들은 다른 뭐 부분에서 건강이나 뭐 아니면 금전이나 뭐 이런 흐름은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렇게 나쁘지 않아요.
음,
근데 이제 어떤, 그러니까 변동 변화, 막 이런 마음의 변동 변화 이런 것들이 조금 강할 거예요. 왜냐면 상반 하반 이렇게 해서 운이 너무나 상반이 다르기 때문에 이 운이 다르다는 건 그만큼 이렇게 곡선이 굴곡이 많다는 거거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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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, 그렇죠.
그럼 마음에도 좋았다 나빴다 좋았다 나빴다 이게 조금 강해요.
음, 음.
근데 평정심 유지하시는 게 좋아요.
어, 평정심.
그러니까 마음의 평정심 요런 것만 좀 유지를 하시면 그래도 잘 지켜나가고 나쁘지 않은 해운년 되실 수 있습니다.
네. 좋습니다. 이 시청하신 개띠분들 또 선생님 이야기를 또 잘 귀담아 들으시고 또 새해 다짐도 잘 하시고 새해를 잘 맞이하실 수 있게 이 개띠분들에게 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.
네. 개띠분들 25년도 운세가 좋다고 말하기도 어렵고 나쁘다고 <laughs> 말하기도 어려운 게 상반, 후반 이렇게 조금 운세가 조금 나눠져 있기 때문에 조금 그러니까 상반부에 열정을 다하시고 후반부에는 좀, 아, 내가 상반부에 열심히 해놨으니까 후반부에는 재정비하고 간다라는 마음으로 가시게 되면 25년도 을사년에는 그래도 아, 나름 잘 살았다 하는 해운년이 되실 거예요.
약간 그죠? 음, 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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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여기까지 천후보살이었습니다.